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아멘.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에게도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무엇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제 경험상 다 좋아하셨습니다. 싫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기도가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또 문제 해결의 한 방법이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또 그것이 정확히 경험되어지지 않더라도 그렇게 소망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을 싫어하지 않으십니다. 저희가 성경적인 기도로 저희가 생각해 본다면은 기도의 가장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는 저희가 드리는 기도의 결정권이 누구에게 있냐를 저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제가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면은 성경에 의하면은 천사가 제 기도를 갖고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제가 A를 원했어요, 하나님. 그러면 A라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저에게 있습니까? 천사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가 말하는 기도입니다. 만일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 실은 저희가 그렇게 말을 하지만 저부터가 결정권을 저한테 갖고 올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제가 분명히 A 얘기했어요. A 들으셔도 돼요. 언제까지 A 들으셔도 돼요. 이렇게 제가 결정할 때가 있습니다. 만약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시다면은 구약성경에 나오는 시편의 말씀은 좀 바뀌어져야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좋은 분은 맞지만 나에게 목자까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가야 할 길은 제가 알아서 걸어가겠습니다. 이런 말씀이 시편에 기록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합니다. 제가 혼자 제 인생길을 걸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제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간다면은 더 확실하고 더 오류를, 더 잘못을 덜 범할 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저는 당연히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저도 예전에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 그럼 난 양? 뭐야, 내가 인간인데, 내가 사람인데 내가 왜 그렇게 수동적으로 생각해야 돼? 라고 좀 기분이 나쁘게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그런 마음도 충분히 있지만은 나를 인도하는 분이 나의 갈 길을 더 잘 아시고 나에게 더 도움을 많이 주신다면 당연히 그 길을 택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그 길을 택한, 양의 길을 택한 그리스도인들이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님을 또 의지하죠. 의지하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존경합니다. 그래서 사랑하고 존경해서 저희가 한 단어로 경외라고 합니다. 경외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목자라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을 생각했어요. 그것이 바로 주인님이에요. 주님, Lord, my Lord가 되는 거예요. 나의 주인님, 나의 주님. 그리고 저희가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잠깐 제가 영문법 하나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좀 기분 좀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수업 시간도 아닌데, 우리 영어에 뭐 평서문, 뭐 명령문, 의문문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시험에 잘 안 나오는 기원문이 있어요. 소망문이 있는데 그 소망문을 쓰려면은 영어의 가장 앞에 써야 될 단어가 may입니다. may라는 조동사를 써야 됩니다. 저희가 자주 얘기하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우리 얘기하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해 주시고 복 내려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그런 기원을 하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그 앞에 may가 있어야 합니다. 없어도 되죠. 그래서 May God bless you 라고 우리가 원래대로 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내려주시기를 바래. 그래서 사소하지만은 may가 있어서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겁니다. 3인칭 단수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런데 may를 쓰는 이유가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가 있습니다. 왜 may를 쓸까요? May God bless you. 그것이 하나님이 God이 그냥 친구나 나보다 낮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may를 쓰는 겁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기원문, 소망문입니다. 나의 목자이시고 또 아까 말씀드린 나의 주인님이시기에 명령문으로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복조, 복조 이게 아니라 하나님 복 주시면 안 될까요? 제 친구에게. may가 붙는 이유 바로 나의 목자인 동시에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번 주에 제가 면도하는 그 면도기의 면도날을 구입했습니다. 근데 제 조카가 한 명이 초등학생인데요. 이 아이가 남자아이라서 호기심이 많습니다. 만일 저희 집에 와서 삼촌 그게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면도날이라고만 말해주고 그에게 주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좀 일회용 면도기 아니니까 보기에도 색상도 있고 좀 장난칠 수 있을 만한 놀잇감으로 보이지만은 그 아이에게 줬다가는 큰 위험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것 주고 싶은 삼촌의 마음이지만 조카에게는, 초등학생인 조카에게는 아직 면도날을 제가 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만지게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 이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고는 싶은데 그 아이한테, 내 딸한테, 내 아들한테 오히려 해가 될 것 같아. 내가 줄게 하지만 좀 다음에 줄게. 그 마음. 물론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많이 서운하고 섭섭해지게 되죠. 이것이 끊임없는 반복이 우리 신앙생활인데 또 어떤 분들은 그것을 잘 이해해서 넘기긴 하지만은 아무리 이해가 된다 하더라도 그 순간만큼 하나님께 저희는 삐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나의 기도가, 내가 드리는 기도의 결정권이 하나님께 있다고 생각한다면은 우리의 그 서운함이, 섭섭함이 잘 해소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이런 기도를 하는데 열심히 갖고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옛날에도 그랬고요. 그것은 자기가 잘 되려고 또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 말하는 기도는 간절함만 있다고 된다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간절함. 제가 100일을 기도했어요. 1000일을 기도했어요. 그러면 무조건 기도가 이루어져야 돼요? 아닙니다. 제 조카가 아까 말씀드린 면도날을 갖고자 저에게 10일을, 20일을 전화한다 하더라도 저는 그 아이의 그 소원을 저는 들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런 간절함을 갖고 기도할 때 또 혹은 좀 기독교적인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좀 잘못된 기도를 드린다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아신 거예요. 저 기도는 바람직하지 않는데. 그래서 얘들아, 이것이 기도의 원형이야. 기도의 가장 좋은 모델이야 라고 예수님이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희가 잘 아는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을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주기도문을 어려서부터 이렇게 저희가 외우고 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 주기도문 내용에 흡족하십니까? 주기도문을 읽을 때마다 그래 이것이 기도의 완결판이야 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솔직히 어렸을 때부터 그런 마음이 안 들었습니다. 맞긴 맞는데 나와 좀 동떨어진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주기도문의 내용 그렇게 길지 않지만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와닿는 내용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실제적으로 와닿는 내용은 하나밖에 없어요. 나에게 일용할 양식, 하루 먹을 양식을 주세요. 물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름 거룩하세요라는 기도도 위대한 기도지만은 지금 나에게 다가오는 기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느 분은 저 같은 마음으로 마치 주기도문을 아예 개인적인 기도가 아니라 그냥 예배 때 공동으로 하는 기도문일 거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마음, 또 그 성경책이 쓰여진 당시에도 이 기도문이 뭔가 부족한데라는 그런 마음을 품은 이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8절의 말씀을 알려주셨습니다. 주기도문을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말씀하신 게 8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필요한 것 공급해 주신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 걸어간 것이 광야였습니다. 여러분, 광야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근데 광야에 있는 것만으로 힘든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에서 그들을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 이집트를 나와서 가나안으로 가는 이 여정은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모두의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저 여러분의 인생도 어딘가를 향해서 우리가 원하는 곳, 뭔가 나음이 있을까, 뭔가 해방이 있을 거라는 마음으로 가는 것이 가나안인 것이죠. 또한 그 여정이지만 가장 큰 여정의 길은 어디입니까? 바로 천국입니다. 어떤 분은 30년째 인생의 여행을 하고 있고 어떤 분은 20년째, 40, 50년째 인생의 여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천국을 향한 인생의 여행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품으셨던 동일한 계획을 갖고 계세요. 무슨 계획이냐면 이겁니다. 얘들아, 나와 함께 가는 거야. 너희들 이집트를 나왔지? 그러면은 이 내가 가고자 하는 이 광야의 이 여정 가운데 동참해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어도 내가 참여하지 않으면 그 계획은 나와 상관이 없는 거죠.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 계획에 참여하라는 것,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은 바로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동행하자. 또 다른 말로는 신앙으로 살자. 신앙으로 결정하고 신앙으로 말하고 신앙으로 판단하자. 신앙으로 행동하자라는 것이죠. 또 다르게 또 표현한다면은 이 땅을 살지만 우리의 마음은 저 멀리 있는 천국을 생각하며 살자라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동행, 신앙, 천국을 이렇게 얘기할 때 가장 먼저 우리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돈은 어쩌라고요? 하나님, 돈이 중요하지 않나요? 신앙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동행도 중요하지만 내가 교회 다니려면은, 내가 신앙으로 살려면 하나님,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돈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거듭거듭 말씀드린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돈은 정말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중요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도 고 목사 당신 아직 젊어서 세상 물정을 몰라, 목회의 상황을 몰라, 돈이 제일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물론 그 마음도 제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만일 돈이 제일 중요해요. 가장 중요해요. 그렇다면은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문을 적으셨을까요? 주기도문 길지 않은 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말씀하실 때, 기록하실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셨을까요? 아니죠. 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가장 핵심적인 것. 어떤 분에게는 문자 보낼 때 그 멀티 문자가 안 돼서 단문자로만 보내는 분이 있어요. 그런 상황도 발생하고요. 여러분 그때 어떻게 문자 보내십니까? 진짜 필요한 내용만 쓰는 거예요. 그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죠. 오히려 그것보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하신 것이 주기도문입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에 여러분 돈이 나옵니까? 여러분 안 나와요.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필요한, 우리에게 다가오는 기도 문제가 딱 하나예요. 데일리 브레드, 하루 먹을 빵 주세요. 그 외에는 다 신앙적인 것, 이웃과 관련된 것, 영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의, 우리 기도의 기본 틀인 주기도문의 핵심 요소는 이거예요. 여러분 주기도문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주기도문 주시면서 죄와 악에서 멀어져야 돼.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며 살아. 그리고 너도 잘못하는 거 많지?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함 받고 죄사함 받으면서 살아. 이것입니다. 제가 지난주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여러분, 저에게 돈이 있어요. 근데 제가 죄악 가운데 살아요. 제가 사탄과 어울려 지내요. 그 돈이 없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죄와 악과 멀리서 사는 것, 그리고 용서하며 사는 것, 또 용서함 받으며 사는 것, 하나님께, 이것이 가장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돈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정리한다면은 저희가 주기도문을 매일마다 또 매 시간마다 저희가 외울 때 또 보고 읽을 때, 아, 이것은 나에게 신앙으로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메시지구나. 또 그 신앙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정체되지 않고 성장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 거죠. 저는 너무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주기도문 이퀄 신앙이에요. 신앙으로 살아라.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신 하나님께서 신앙을 잡으면 필요한 거 줄게 이겁니다. 신앙부터 잡아라는 것이죠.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주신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돈을 투자하는 법, 돈을 버는 법, 뒤 책에는 많이 나와요. 뭐 경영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다 중요하죠. 하지만 성경은 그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영생에 대해서, 영혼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신앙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끝까지, 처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아담과 하와 신앙을 놓은 이들이었어요. 신앙을 놓으니, 신앙을 잡고 있던 그들의 신앙을 놓으니 그들은 모든 것을 잃게 됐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어요. 아브라함 어떻습니까? 힘들었어요. 하지만 신앙을 끝까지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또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여러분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었어요. 왕이라면 얼마나 많은 일을 했겠습니까? 하지만은 그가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윗의 가장 중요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왕관이었습니까? 돈이었습니까? 재물이와 권력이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결국 그는 어떻게 됩니까? 가장 위대한 왕이 됐고 우리에게 귀한 믿음을 보여준 선조가 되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매일마다 기도할 때 혹은 정말 운전할 때 걸어갈 때 주기도문을 매일마다 좀 기도하고 또 외웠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기도문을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것을 볼 때마다 아, 오늘 하루도 나보고 신앙으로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신앙을 성장케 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구나. 그렇게 될 때에 내 안에 신앙이 조금조금 쌓일 때에 성경을 볼 때 우리는 진리를 알게 됩니다. 이 진리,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왜 사냐? 왜 돈 버냐? 왜 아이를 키워야 되냐? 내가 왜 공부해야 되냐? 이 모든 진리가 바로 성경 안에 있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신앙을 통해서요.
그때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셔서 언제 주시죠? 하나님 보시기에 필요한 때. 아, 고목사에게 필요하구나. 아, 지금은 안 돼. 아직 안 돼. 하나님 결정하시고 하나님께서 필요하실 때 주시는 거죠. 근데 저는 깨닫게 되죠. 왜 그때 안 주셨을까? 왜 그때 거절하셨을까? 아, 바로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그러면서 우리는 더욱더 감사하게 되고 우리의 신앙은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됩니다. 그 다음 시기에는 하나님이 늦게 주셔도 안 주셔도 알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변하게 될 것입니다.